주산천하 고민 고민하지 마. 오케이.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매들이 거의 뭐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니 적당히 눌러야지. 이 나쁜 놈들 주말 동안에 안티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 제가 소름이 돋았어요. 하지만 형들아, 결국에 우리는 할 수 있다. 오히려 더 주가가 내려오면 저축할 수 있는, 모아갈 수 있는 기회고, 주가가 올라가면 밑에서 많이 못 모았지만 올라와서 좋다, 이런 어떤 생각을 가지셔야 된다. 요렇게 말씀드리면서 전형적인 공매도의 어떤 누르기, 요런 어떤 모습을 진짜 현재 호가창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어떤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면, 자, 거래원을 살펴보면, 자, 이 삼성에서의 매도가 좀 나오고 있네요. 삼성에서의 매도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아니 적당히 매도가 나와야지. 이거 진짜 많이 이렇게 매도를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어떤 안타까운 그러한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상황일 수도 있고, 아니면 오히려 더 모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일 수도 있고, 생각하기 나름이죠. 모든 거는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형들아. 그쵸? 그런 부분은 다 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면. 아, 주식하기 좋았어. 좋았어. 나는 확신을 갖고 있어. 난 기업과 동행하겠어. 아, 그럼요. 기업과 동행하면 됩니다. 결국에는 지금 좀 흔들고 있지만, 결국 뭐 흔드는 게 오랫동안 흔든다고 전혀 생각이 안 든다. 요렇게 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형들아, 자, 임상 결과에 대한 부분은 국제학회 발표, 요런 어떤 부분이 되죠. 국제학회에서 발표를 예상하고 있고, 적어도 빠른 시간, 거의 뭐 1월, 뭐 늦으면 2월, 적어도 1월 안에 빠르게 발표될 예정이 있습니다. 보면. 그렇기 때문에 고민 고민이 안 되지. 요런 어떤 임상 결과에 대한 부분 나오면 또 뭐 폭풍 순매수 나오지 보면. 나 이거 모아가려 했더만 또 오르네 주가가. 형들아, 이런 생각을 <laughs> 가지고 있어야 돼.
내려온다고 막 고민해갖고 막 어깨에 힘 빡 들어가고 막 아이고 죽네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왜? 우리는, 자, 형들아, 우리는 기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기업 투자, 기업과 동행하기 때문에 형들아, 이건 차원이 다른 거죠. 샀다 팔았다 하는 거랑 기업과 동행하는 거랑 다른 겁니다. 이 부분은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제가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 기업과 동행하는 그 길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공부하는 겁니다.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니죠. 자, 그러한 어떤 부분이 되겠다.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거 국제학회만 나오면 또 먹을 게 많은 거야, 보면. 그래서 지금 최근에 바이오 시밀러 회사에서 이제는 신약 회사로 넘어가는 거면 신약 회사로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몰라요, 보면? 그 테란의 어떤 그 테란, 그 뭐야, 저그와 테란이 싸울 때 테란이 업그레이드 잘해야 되잖아. 그럼 업그레이드 잘하는 거야. 이런 좋은 얘기 하니까 형들아. 이런 좋은 얘기를 하니까 울동목에서 딱 지키고 있으니까 올라가잖아 또. 아, 진짜 주말 동안에 진짜 쉬지도 못하고 안티들 진짜, 아, 진짜 공매들 진짜 떼찌떼찌 해야지 진짜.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에는 유럽에 대한 승인 여부, 요런 부분, 선주문인지 보면 선주문도 있고 선주문에 대한 부분도 나와주기 때문에 뭐 프랑스나 미국, 이렇게 해서 와서 이렇게 주문할 가능성. 야, 이거 호가 좋아진다 형들아. 현재까지는 호가가 좋아지네 갑자기 또. 자, 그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형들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바로 기업과 동행하는 그런 어떤 정신이 반드시 필요하겠다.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안정성 확인됐고, 결국에는 감염 예방 효과까지, 감염 예방 효과까지 보면, 감염 예방 효과, 자 볼까요? 감염 예방 효과까지 있는 그러한 어떤 명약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허도 장난 아니지. 특허도 276개에서 다 특허를 딱 해놨어. 그러니까 이게 해자적인 기업이에요. 그리고 램시마 SC는 가만히 있나? 램시마 SC는? 안 그래요? 그런 부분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보면. 그러니까 앞으로 발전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많고, 형들아, 아스트라제네카 누나, 항체로 들이댄다는 거 아니에요? 항체 개발하자. 아, 백신 만들었는데 왜 항체를 개발하겠냐고, 얘네들이. 응? 누나가 뭐 짱구여서구나, 제네카 누나가. 그런 거 아니잖아, 보면.
아이, 주식황소 나 짠 거 아닌데? 아이, 그게 아니고 그 제렌카 누나 얘기한 거야. 왜 오해하고 그래. 나 오해했다. 아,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형들아, 우리 동물 친구들이 오해를 많이 해. 오해를 하면 절대 안 되지. 그런 어떤 부분으로 생각을 하시면 그냥 마음이 좋은 거야, 형들아. 솔직한 얘기로. 안 그렇습니까? 앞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뭐. 솔직한 얘기로 다른 쩌리의 어떤 다른 어떤 말도 안 되는 그런 제약 바이오 회사 많잖아. 그런 제약 바이오 회사 완전 완전 큰일 나. 근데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이런 어떤 셀트리온 제약이나 이거 3그룹은 앞으로 더 발전될 가능성이 높지 뭐. 공장에 대한 어떤 capa도 앞으로 3공장, 4공장, 5공장, 공장이 탁탁탁 탁탁탁 지어지는 거 아니야, 보면. 지어지면 엄청나지, 보면. 그렇게 진행되고 있는 이런 말씀을 탁 드리면 우리 누나들 그 어떤 눈빛에서 이런 눈빛이 나와요. <laughs> 이런 눈빛이. 여유자금 마스크, 장기 투자 마스크를 끼고 내가 자본가가 되어 본다. 장기 투자를 생각, 이런 눈빛이 나와야 되는데 이런 눈빛이 안 나오면 내가 속상하지, 보면. 같이 공부하는데. 그쵸? 보면. 옛날에 우리 그 구독자 누나가 요거 썸네일 탁 보고 황소님 역시 너무 웃기다고 막 대박이라고 막 이러고 보셨어. 진짜요, 이거. <laughs> 장난 아니었지. 대단했습니다. 그런 어떤 부분. 그렇게 해서 뭐 결국에는 우리가 굉장히 어떤 큰 비전을 갖고 우리가 생각을 하셔야 되는, 이게 보면 이 그 CTP 5구조와 항체 치료제가 나온 스토리가 장난이 아니더만, 형들아. 이게 괜히 이렇게 나온 게 아니야. 거의 뭐 우리들은 그냥 불기둥으로 보면 돼. 보면 장기적으로 불기둥으로 보면 되지 뭐. 기업과 동행하는 이내 마음 얼마나 좋아요, 보면. 응? 나를 위해서 돈을 벌어다 줄 건 알기 때문에. 물론 안티들이 득실득실하지, 솔직한 얘기로 공매도 애들이 보면. 그리고 예전에 그 블록딜인지 뭔지 이거 나왔을 때 우리가 뭐라고 생각했어요? 아, 천천히 저축하자, 천천히 모아가자, 이런 생각을 가진 거 아니에요, 보면. 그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지금 좀 뭐 주가가 좀 밀리면 또 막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하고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지. 물론 나도 그래. <laughs> 황소야, 힘을 내자, 황소야. 너가 몇 년 동안 꾸준히 기다렸는데 이제 시작인데 힘을 내자, 황소야. 너 잘할 수 있어, 황소야. 너 옛날에 위대한 투자자 버핏이 되고 버핏 이상의 위대한 투자자가 되고 싶었잖아. 꿈을 이루자. 물론 제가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좀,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아니, 저야 뭐 우리 구독자님이 위대한 투자자가 되길 바라죠. 저도 될 수 저는 뭐 그냥 좀 즐기고 있습니다, 모든 거를. 네. 저는 우리 구독자님이, 제가 무소유를 주장을 하지만 <laughs> 근데 실질적인 무소유도 아니죠, 보면. 저도 뭐 돈에 대한 욕심도 많고 막 그런데 좀 요즘에는 좀 생각이 좀 뭔가 좀 집착을 벗어놓고 뭐 이렇게 생각하자, 요런 주의입니다. 아무튼 형들아, 고민 고민 안 하셔도 돼. 아셨죠? 포커스는 그거야. 더 좋아지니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따 식사 맛있게 하세요. 자, 아래카페 점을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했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